안녕하세요, 마니입니다. 올겨울은 이상하리만치 유난히 따뜻했다가 갑작스런 한파가 몰아닥쳐 당황스럽기까지 했는데요. 이상고온 현상으로 봄에 피어야 할 꽃들은 번지수를 잘못 찾아 한겨울에 만개하기도 했죠. 그런데 이런 이상고온도 잠시 무시무시한 한파가 들이닥쳤는데요. 이 한파로 인해 미국은 체감온도가 무려 영하 78도까지 내려갔고 아열대 기후인 대만에서는 처음 겪는 한파에 150여 명이 사망에 이르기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기후변화의 심각성과 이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마니와 함께 알아보아요. 전 세계를 꽁꽁 얼게 만든 한파의 출처는 북극이었습니다. 이번 한파는 최저 영하 24.8도를 기록했는데요. 1990년에 영하 24.7도, 2001년 영하 26.7도 이후 역대 세 번째로 추운 겨울이었는데요. 북극의 찬 공기가 어떻게 우리나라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었을까요? 정답은 바로 기후변화입니다. 기후변화는 태양에너지, 지구 공전궤도와 같은 자연적인 원인 외에 도시화, 산업화, 산림 파괴 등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후변화 때문에 원래대로라면 북극의 찬 공기와 남쪽의 따뜻한 공기의 경계인 제트기류가 커튼처럼 찬 공기를 막아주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왜 막지 못했냐고요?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의 기온차가 클수록 제트기류의 힘은 세지는데 북극이 따뜻해져 빙하 면적이 감소하고 남쪽의 따뜻한 공기와 기온 차이가 줄어들어 제트기류가 약해진 탓입니다. 제트기류가 약해져 북극의 찬 공기는 우리나라로 들어오게 된 문이 열린 셈이죠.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전 세계는 지금 탄소 중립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주목받고 있는 것이 바로 기후테크. 기후테크란 온실가스 배출 감소와 기후변화를 해결할 수 있는 모든 기술을 일컫습니다. 그 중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은 탄소를 포집, 저장, 활용하는 기술인 CCUS인데요. 그런데 최근 스위스의 한 스타트업 회사가 야외 환경에서 대기 중의 탄소를 포집해 지하에 저장하는 실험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이론적으로만 가능하거나 제한된 실험 환경에서만 가능했던 기술이 이번 실험을 통해 야외에서도 탄소 포집이 가능함을 입증했습니다. 탄소 포집의 원리는 대형 팬을 이용하여 공기를 모으고 여과장치를 통해 이산화탄소만 포집합니다. 이렇게 포집된 탄소를 섭씨 100도로 가열해 물에 녹이고 지하 저장장치로 이동하는데요. 물과 결합한 이산화탄소를 현무암과 혼합하여 2년간 저장하면 고체 탄산염 광물로 변해 땅에 흡수됩니다. 이로써 지구가 하는 일을 조금 더 빨리 도와주게 되는 것이죠. 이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 등 여러 기업들의 투자를 받아 아이슬란드의 이산화탄소 포집시설을 운영해 매년 4,000톤가량의 탄소를 포집하고 있습니다. 이는 승용차 870대가 내뿜는 탄소량과 비슷한 수준인데요. 이 기술은 모듈화가 가능해 전 세계 곳곳에 배치할 수 있게 됩니다. 나무를 심는 방식보다 탄소를 포집하여 저장 활용하는 기술이 더 주목받고 있다고 해요. 일본도 2050 탄소제로 프로젝트에 본격적으로 돌입하여 이산화탄소를 땅에 묻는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정부에서는 탄소 포집을 추진하는 기업들의 보조금을 지원하고 관련 법령을 제정하는 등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전국에 대형 지하 저장 공간을 조성하여 이산화탄소를 자국 내에 매장하는 CCS 프로젝트를 2단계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1단계는 2030년까지 총 600만에서 1200만 톤을 매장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2단계는 2015년에 맺은 파리 기후변화 협약에서 일본이 책임지기로 한 2.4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담는 저장소를 완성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탄소를 땅에 묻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이를 공급원료로 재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코카콜라는 탄소를 포집하여 공급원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투자하고 있는데요. 버클리 대학교의 연구자금을 지원하여 각 공장에 탄소를 포획하는 장치를 설치해 포획한 탄소를 설탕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음료의 주원료인 설탕은 사탕수수에서 나오는데 이 사탕수수가 바로 탄소 배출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인데요. 한 식품 분석 회사의 연구에 따르면 정제 설탕 1kg을 생산하려면 한 사람이 2년 동안 마신 물과 맞먹는 물의 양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또 사탕수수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생산되는 작물로 토지 황폐화, 삼림 벌채 등의 문제를 일으켜 설탕 1g당 0.6g의 탄소가 발생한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CCUS 시장은 어떨까요? 먼저 우리나라의 포스코그룹은 말레이시아의 석유가스공사와 업무 협약을 맺고 고갈류 가스전 활용 탄소 포집 저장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현대건설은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과 업무 협약을 통해 대기의 탄소뿐만 아니라 산업공정에서 발생하는 탄소를 포집하여 활용하거나 저장하는 기술 등을 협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롯데건설은 건물용 수소 연료전지에서 발행하는 탄소를 포집하고 스마트팜에 공급하여 고농도 이산화탄소로 작물의 재배 속도를 향상하는 실험을 진행 중입니다. 기후테크는 자원 소비의 효율을 향상시키거나 새로운 자원을 제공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에너지 가격 급등과 인플레이션 영향을 받아 이에 대한 가치가 올라 투자액도 몰리고 있습니다. 2022년 한 해 동안 기후테크 분야에 투자된 금액은 700억 달러로 한화로 약 86조 6,600억 원에 달하는 금액인데요. 특히 미국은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으로 친환경 사업과 신규 에너지에 대한 투자 흐름을 키우고 있습니다. 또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은 기후변화와 ESG 중심 투자를 계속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래리 핑크 회장은 차기 유니콘 기업 1000개는 기후테크 영역에서 나올 것이라고 하면서 기후테크의 전망을 밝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기후위기에 직면하고 있지만 위기를 기회로 삼아 탄소의 활용 가치를 높여 다양한 방면으로 사용하게 된다면 2050 탄소 제로를 정말로 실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이상 마니였습니다.